우리가 백 세까지 살 걸 생각을 한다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막 살면, 대충 살면 백 살 있을 때 참 고생하면서 남들한테 폐를 끼치고 살 수 있는 것이고, 이걸 준비를 하고 잘 살면 그나마 덜 생길 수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잘 준비하고 사셔라. 아산병원의 이비인후과 박홍주입니다. 어, 여러 선생님들을 이렇게 이 자리를 통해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들으시는 내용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제 제가 주로 드릴, 어, 내용은 제가 느끼기에도 요즘에는 이제 보청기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이 보청기를 익숙하게 생각하고 처음부터 보청기를 사용하려고 오는 분들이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있는 것처럼 이제 치매와의 연관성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난청의 빈도는 어떻게 우리가 정의를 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이제 난청을 우리가 일단 마일드를 기준으로 하면 이제 칠십오 살 넘으면은 거의 뭐 반 정도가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명은 이 난청에 의해서 이제 동반돼서 생기는 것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제 치매가 이제 칠십, 팔십 대는 이제 그래도 오 퍼센트니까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우-, 요즘은 이제 우리 백 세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못하면 이제 백 세까지도 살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빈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삼십칠 퍼센트라고 하니까 이제 구십 살 넘어가면 정말 많이 생기는 거고, 그럼 내가 구십 살이 됐을 때 치매가 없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오른쪽에 있는 뇌는 아주 좋고요. 그다음에 왼쪽은 이제 쪼그라든 걸 보이시죠? 그러니까 결국 뇌가 쪼그라드는 거죠. 사용을 안 해서도 그렇고 질환에 의해서 피가 잘 안 통하다 문제가 있어서 이제 쪼그라들 수도 있겠죠. 그러면 난청과 치매가 어떻게 관계가 되느냐? 이제 과거에는 잘 몰랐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이 존스 홉킨스에 있는, 어, 대학에 있는 프랭크 린이라는 친구가 이제 제가 존스 홉킨스에 이십 년 전에 가 있을 때 그때 레지던트 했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 봤던 친구인데 그때 이제 귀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어떤 연구를 했냐면 육십 살, 칠십 살인 사람이 처-, 들어와서 그 사람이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산 거를 계속 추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봤더니 여기 위에 있는 그래프처럼 치매가 이제 나이 들면 이게 이제 십오 년 지나간 거거든요. 십오 년 지나가면 치매가 생기긴 합니다. 그렇지만 별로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았죠. 근데 경도 난청이 있는 사람은 치매가 상당히 더 많이 생기죠. 그리고 중등도 난청은 더 많이 생기죠. 그 다음에 고도 난청은 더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에 의미하는 바는 결국은 난청이 적당히 나쁜 사람도 그냥 대충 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대충 살면 그냥 아무것도 치료를 안 하고 그냥 살았으면 치매가 들 확률이 좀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난청과 치매가 연관이 있다는 거를 이제 누구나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치매 약 사십 퍼센트는 뭐 예방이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결론을 냈고요. 왜냐하면 이제 치매 있는 사람들은 유전자 검사도 하거든요. 그래서 유전자에 특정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으면 치매가 더 많이 생긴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인자를 여러 가지 찾아봤더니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원인, 위험 요인 중에 하나가 난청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난청이, 이 난청을 젊을 때부터 생겨서 확인을 해서 고치면 팔 퍼센트가 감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울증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사회에서의 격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난청하고도 관계가 됩니다. 상당히 못 듣게 되는 난청은 사회생활의 격리도 많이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안 하면 이제 우울증도 걸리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치매를 예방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 이 난청이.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백 세까지 살 걸 생각을 한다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막 살면, 대충 살면 백 살 있을 때 참 고생하면서 남들한테 폐를 끼치고 살 수 있는 것이고, 이걸 준비를 하고 잘 살면 그나마 덜 생길 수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잘 준비하고 사셔라. 그래서 당장은 차이가 없지만 이게 롱텀하게 길게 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제 뭐 사실 우-, 우리한테 오는 사람들은 난청은 이미 발생해서 오는 거니까 뭐 어떻게 치료를 뭐 되돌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거기서부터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중요한 거는 큰 소리를 안 듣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기차나 뭐 버스, 뭐 지하철을 타고 이제 출퇴근하실 때 아니면 다니실 때 이제 뭐 이어폰만 끼고 크게 듣는 사람들은 주변이 소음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서 더 잘 들으려면 더 크게 해야지 들리니까 크게 듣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그 소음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를 해서 뭐 노이즈 캔슬링 되는 비싼 헤드폰을 사용을 하게 이제 아, 안내를 해드린다든지, 이제 직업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겠죠. 뭐 그분들은 이제 직업을 바꿀 수 없으면 이제 머플러나 뭐 귀 안에 이어플러그를 사용을 하-, 가능하면 항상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담배 피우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암 생길 거를 알면서도 담배 피는 사람한테 난청 생기지 말라고 담배 안 피라고 하면 그 사람이 안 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것도 중요한 거니까 hearing loss 있는 사람한테는 금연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난청을 유발하는 질환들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적절한 치료를 빨리 제대로 이제 치료를 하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난청을 치료를 하는 이유는 치매 인지 기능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사람들하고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을 해야지 되는데 옛날 같은 경우에야 뭐 육십 살 넘어서 좀 바로 죽었으니까 뭐 못 듣고 그냥 대충 뒷방에 있다가 뭐 몇 년 있다가 죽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안 죽잖아요. 삼십 년 이상 사는데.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계속 뒷방에서 삼십 년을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회생활을 해야죠. 그래야지 우울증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활발한 사회생활을 통해서 뇌를 계속 사용을 하게 되니까 인지기능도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뇌의 기능을 유지를 하는 데는 인풋이 중요한데 그 인풋이 중요한 거는 이제 눈하고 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눈과 귀가 들어오는 인풋이 없게 되면 뇌가 자극이 없으니까 굴러가지가 않죠. 사용을 안 하게 되면 다 쪼그라들게 됩니다. 그래서 인지기능도 떨어지고 대뇌 기능도 떨어져서 더 가속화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못 듣게 되면 격리도 되고 뇌 기능 자체도 줄어들고 그다음에 우울하게 되고 이제 이런 거를 다 한꺼번에 이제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을 되는 거죠. 난청만 치료를 한다면요. 그래서 이제 난청의 치료법은 일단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청기와 인공중이와 인공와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 선생님들께서 이제 보청기를 주로 사용을 하시니까 그 다음에 인공중이와 인공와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인공중이는 사실 이제 이 가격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실제로 환자가 바로 접근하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이제 보청기는 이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제 어, 소리를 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밖에서 소리가 들어오면 어, 고막에서 이소골이 움직이고, 그다음에 이 안에 있는 물렁, 예, 달팽이관 안에 있는 출렁출렁하면 그 안에 유모세포가 있어서 유모세포에서 소리를 전기신호로 바꿔서 안에 있는 청신경을 자극을 하면 듣게 되는 거고, 우리가 이제 나이 들면서 망가지는 거는 청신경은 다 살아있는데 귀 안에 있는 이 유모세포가 망가져가지고 못 듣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밖에서 아무리가 소리 들어와도 전기로 못 바꾸니까 안에 청신경은 다 살아있는데 소리를 자극을 못 받으니까 이제 못 듣는 건데, 그러니까 적당히 나쁜 사람은 보청기로 되지만 귀가 유모세포가 다 망가져서 아무리 밖에서 소리가 들어와도 유모세포에서 전기로 못 만들어주면 전기 자극이 안 되니까 결국은 못 듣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이분들은 결국은 다 들을 수 있는데 유모세포가 망가져가지고 귀에서 망가져서 이제 그것 때문에 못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극을 심어가지고 직접 이제 신경을 자극을 하면 이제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보청기가 보통 이제 사십 데시벨부터 이제 보청기 적당히 망가진 분이니까 이제 이분들은 보청기를 사용하면 잘 듣게 되고, 한 칠십 데시벨까지는 이제 보통 보청기로 일반적으로는 다 해결이 되죠. 그렇지만 이제 인공중이라는 거는 이제 오늘은 뭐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이제 그 귀 안에다가 이 바이브레이션을 하는 조그만 마그넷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귀 안에 있는 조그만 그 등골에다가, 등골이나 이제 정원창에다가 가까이 해놓고 거기서 바이브레이션을 해서 자극을 하는 겁니다. 전기를 주면 움직이게 되는 그거를 거기다 놔서 그 달팽이관을 흔들어 가지고 자극을 하는 거거든요. 그걸 너무 세게 하면은 너무 또 귀에 자극이 되니까 이거를 너무 세게는 못하고 적당히 하기 때문에 출력이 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공중이는 그냥 보청기보다 출력이 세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인공중이를 제가 이제 권하지 않는 이유는 보청기의 출력은 뭐 백삼십, 백사십 데시벨까지 가잖아요. 근데 저 인공중이는 팔십오 데시벨까지밖에 안 가거든요. 능력이 낮은 보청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거의 장점은 소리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electromagnetic 그 디바이스로 해서 저 진동을 주기 때문에 중이염인데 수술을 아무래도 못 듣는 사람, sensorineural은 거의 없고 에이비 갭이 너무 커서 아무리 보청기를 껴도 잘 안 되거나 아니면 귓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보청기가 잘 피팅이 안 되거나 아니면 외이도에 염증이 있어서 보청기를 낄 때마다 아프거나 뭐 진물이 너무 많아서 못 끼는 사람들, 이제 이런 분들은 저거를 하면 좋은 거죠. 이제 인공와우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공와우의 기준은 다 아시죠? 칠십 데시벨. 그래서 이제 칠십 데시벨의 이제 word recognition score, 이제 discrimination score가 오십 퍼센트 이내인 사람이죠. 어음 인지도라고 하는, 들리긴 들리는데 크게 하면 들리긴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분들, 그 중에 오십 퍼센트 이내로 못 알아듣는 분들은 수술하면 이거보다 좋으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보험 기준에서는 칠십 데시벨의 어음 인지도가 오십 퍼센트보다 더 나쁜 사람을 이제 인공와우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떠느냐? 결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왜 인공와우를 하냐면 칠십 데시벨 이상인 사람에서 보청기로 아무리 제일 잘 듣게 만들어 놔도 보청기로 사용한 일 등이 인공와우 수술을 한 꼴등보다 못합니다. 사회생활이라도 할 수 있게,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하고 사회생, 사회생활도 하고 심지어는 잡을 얻어서 일을 할 수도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데 이제 정부에서 그만한 이천만 원을 쓸 만한 가치가 있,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인공와우를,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파수별로 못 듣는 거를 맞춰서 정상인이 듣는 것처럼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보청기이기 때문에 보청기는 그냥 착용을 하면 바로 듣게 되죠. 왜냐하면 자기가 들었던 거니까. 그렇지만 이제 인공와우는 그거와 다릅니다. 인공와우는 수-, 똑같이 소리를 커-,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기로 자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듣던, 어, 방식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들을 때는 약간 이전하고 다르게 어색하게 들리고 뭐, 뭐 기계의 음처럼 들리거나 뭐 안에 천막이 있어서 그 천막을 통해서 소리가 들어오는 것 같고 뭐 이렇게 환자마다 그렇게 표현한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시간만 지나면 다 익숙해지고, 말 듣던 사람은 수술하면 무조건 잘 듣는다. 그다음에 소아 때는 빨리 수술해서 그 뇌가 다 굳기 전에 빨리 수술하는 게 최고다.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한 살 이전에 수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로 잘 듣게 되면 뭐 인지 기능이 좀 좋아지냐, 치매도 덜 생기냐, 네, 그런 게 맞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청기 사용하면 뭐 기억도 좋고 사회생활도 잘하고 당연히 잘하겠죠. 잘 들리니까 못 듣던 사람이. 그다음에 인지 기능도 나이 들면 나빠지는 건 어쩔 수 없고 그 나빠지는 게 좀 줄어든다. 그 인공와우는 이제 이쪽에 연구가 아직은 잘 돼 있진 않죠. 몇 년, 최소한 오, 육 년은 지나야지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당연히 더 좋겠죠. 하나도 못 듣는 사람들 인공와우 수술해서 잘 듣게 되니까 효과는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최근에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효과가 좋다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보청기만 주로 사용을 하셨고, 이제 인공와우 수술을 직접 보신 분, 뭐 요즘 이제 인터넷에 다 있으니까요. 저희야 뭐 저 수술보다 엄청나게 더 어려운 수술을 주로 <laughs> 하기 때문에 이 수술 자체가 이제 저희한테는 저 많이 한 사람한테는 어려운 수술이 아니고요. 그다음에 수술을 저희가 이제 얼마나 어 걸리는지 해봤더니 보통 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수술하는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 별로 그렇게 어려운 수술이 아니고 크게 환자한테 힘든 수술도 아니다. 이제 끝난 다음에 그냥 바로 집에 가실 수 있다.